항상 느끼는 건데 이런 거는 누가 사는 걸까요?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가 저번에 올린 영상에서 처음에 일본에 왔을 때 이야기를 했었는데, 그때 제가 일본에 와서 돈 때문에 너무 힘들다라고 간접적으로 말씀을 드렸었었는데, 오늘은 제가 일본에 살면서 별로다라고 생각했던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일본에 온 것을 후회하지 않고 있습니다. 일단 제일 먼저 첫 번째, 금전적인 문제. 세금이 너무 세요. 떼가는 돈도 많고, 일본에서는 테도리라고 하는데 계약서에 적힌 급여랑 실질적으로 제 계좌에 입금되는 금액이 꽤 차이가 많이 나요. 그런데 그 상황에서 야층이 너무 비싸거든요. 지금 제가 살고 있는 곳은 야층이 80만 원 정도? 그러다 보니까 급여가 되게 적다라고 느끼는 것 같아요. 그 두 개가 제일 큰 것 같고, 일본이 물가가 싼 것도 아니고, 물론 경력을 계속 쌓으시면은, 제가 알고 있는 형 한 분이 계신데 저랑 같은 회사에 다니다가 지금은 일본 대기업에 취업을 하셨어요. 무조건적으로 돈을 적게 받는 건 아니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한국 음식이 너무 먹고 싶어요. 도쿄에 한국 음식점 되게 많아요. 그래서 먹으려고 하면 먹을 수 있는데 너무 비싸요. 한국에서는 5,000원이면 사는 거를 여기서는 10,000원 주고 사야 되고 가게에 잘 안 가게 되더라고요. 그리고 치킨도 너무 비싸고, 뉴스 보니까 치킨이 2만 원 시대 그런 뉴스 기사 많이 봤는데, 일본에서는 우버이츠라고 한국의 배달의 민족 어플이 같은 어플이 있는데, 그 어플로 치킨 시키면은 남자분들은 또 큰 거 드셔야 되잖아요. 치킨 한 마리 진짜 4만 원? 4만 원까지 가요. 그러다 보니까 <laughs> 제가 치킨을 진짜 좋아하는데 치킨도 못 먹고, 그리고 저는 매운 음식을 진짜 좋아하거든요. 한국에서도 저 매운 거 되게 잘 먹는 편이었고 닭발, 불족발 그런 거 환장하는데 슈퍼에 고추를 안 팔아요. 청양고추 같은 건 기대도 못 하고요. 가끔씩 태국 고추 같은 거 있는데, 저는 청양고추 먹고 싶거든요.
그나마 신오쿠보라고 코리안타운이 있는데 거기에 엽기 떡볶이나 네네치킨 그런 게 있거든요. 그리고 불닭볶음면 같은 거 먹으면서 캡사이신이 떨어지면 제가 손이 떨리거든요. 그나마 있는 한국 음식점도 모르겠어요. 이유는 모르겠는데 팔고 있는 음식이 다 똑같아요. 치즈 닭갈비, 찌짐, 치킨, 떡볶이, 냉면, 삼겹살 진짜 다 똑같아요. 그 메뉴들이 또 질리더라고요. 많이 먹다 보니까. 그리고 세 번째, 언어에 대한 스트레스가 있습니다. 제가 일본어 실력이 어느 정도냐면 솔직히 비즈니스 레벨은 아니에요. 제가 일본인들밖에 없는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긴 한데 그냥 일상생활 정도는 가능한 수준이거든요. 제가 모르는 단어들이나 이야기를 할 때 되게 답답해요. 아시겠지만 일본 연예인들 이야기나 일본인들밖에 모르는 이야기를 할 때면은 그 대화에 못 끼겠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소외감 같은 것도 들기도 하고 일을 할 때도 실수 같은 것도 하기도 하고, 제가 일본에 처음에 왔을 때 만난 한국분이 계셨는데 그 냉장고랑 가구 같은 거를 그 사람한테서 샀어요. 그분한테 들은 말이, 그분이 일본에 4년을 계셨는데 일본에 처음 왔을 때랑 일본어 실력이 하나도 달라진 게 없대요. 지금 일본에 그래도 몇 년 살았는데 공부를 안 하면은 실력이 크게 안 늘겠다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인종차별은 저는 못 느꼈어요. 인종차별은 못 느꼈는데 뭘 느꼈냐면, 이거는 일본뿐만이 아니라 다른 나라도 다 마찬가지일 텐데 말이 잘 이해가 안 돼서 어버버 하면서 말을 잘 못할 때 그때 되게 답답해 하시는 분들이 있긴 했어요. 제가 나쁜 거지만은 귀찮아하시는 분들은 몇몇 분들 봤는데 그거 말고는 인종차별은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때 느낀 게 일본어를 못하면은 무시받는구나라는 생각은 조금 들었어요. 그래서 혹시나 일본에 오시고 싶은 분들은 말하는 연습을 많이 하고 오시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네 번째, 많이 외롭다는 거. 가족들을 많이 못 보는 게 제일 크고 그게 제일 힘들어요. 솔직히 저는 제가 외로움을 진짜 안 타는 성격이거든요. 자기가 외로움을 정말 잘 타는 분이다라고 생각하시면 조금 힘들 수도 있어요. 되게 여기서도 친구들을 잘 만들고 잘 지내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성격 자체가 사교성이 좋고 그런 성격이 아니라서 제 노력 부족이겠죠? <laughs> 그리고 다섯 번째, 다섯 번째는 여기가 외국이라는 점. 비자가 끊기면은 한국으로 돌아가야 되고, 범죄랑 연루되면은 비자가 문제가 또 될 수가 있고, 비자를 계속 갱신을 해야 되고, 그런 것도 되게 귀찮고, 내가 여기 언제까지 있을 수 있을까라는 불안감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는 점, 제가 생각하기에 단점이 아닌가 싶습니다. 제일 마음 편한 것은 역시 그래도 자기가 태어난 나라인 것 같아요. 제가 일본에서 살면서 느낀 불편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. 사실 불편한 부분은 더 많은데 그런 거 다 이야기하다가는 정말 한도 끝도 없기 때문에. 그리고 여담이지만 여러분들 일본 오시면 선크림 꼭 바르세요. 미세먼지가 없어서 그런지 점 바로 생깁니다. 드럭스토어의 드럭이 약국이란 뜻이잖아요. 저는 처음에 립밤 사러 드럭스토어에 가라길래 아니 약국을 왜 가지? 라고 생각했는데 그런 곳이 아니었어요. 군대에서 자주 쓰던 이어플러그인데 여기서 보니까 감회가 새롭네요. 다음 영상은 제가 일본에서 사는 이유를 담은 영상을 찍어보겠습니다. 구독이랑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